공을 칠 때 헤드가 손보다 앞질러 가면서 동작을 취할 경우에는 굉장히 공을 많이 깎아치게 됩니다. 이렇게 깎아치는 동작으로 공을 칠 경우에는 공이 오른쪽으로 굉장히 많이 가게 되고 거리 손해 또한 굉장히 잘 나오게 돼요. 그렇다고 해서 깎아치지 않기 위해서 손을 그대로 내려온 동작을 취하는데, 이렇게 손이 내려온 동작을 취할 때 잘 못 내린다면 다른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. 헤드의 길이 밖에서 안으로 다니는 게 아니라 안에서 바깥으로 다닐 수 있어야 되고, 이 과정에서 하체 동작이 잘 나온다면 안에서 안으로 동작을 취하기 쉬워요. 그래서 우선은 안에서 바깥으로 동작을 취해야 되는데, 이렇게 안에서 바깥으로 헤드의 길을 결정하는 것은 손이에요. 그래서 회전 동작을 취하고 다운스윙 동작을 했을 때 이 손 자체가 앞으로 나오게 되면은 밖에서 안으로 굉장히 잘 나오기 쉽습니다. 그렇지만 다운스윙 동작을 했을 때 손만 내리게 된다면 연결이 잘 안 되게 돼요. 다운스윙의 스타트는 왼쪽 무릎입니다. 간단하게 생각하면 왼쪽 무릎과 손은 한 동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왼쪽 무릎을 그대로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준 상황에서 손이 공 쪽으로 내려올 수 있어야 됩니다. 절대로 손을 내린다고 해서 내 몸 쪽으로, 내 발 쪽으로 내리게 된다면 이렇게 오른쪽 팔이 펴지게 되면서 동작이 나오기 쉬운데, 이 펴진 동작을 하거나 또는 여기서 오른쪽 팔꿈치를 안 피는 동작으로 하더라도 이렇게 손을 그대로 이 발 쪽으로 내리게 된다면 회전 동작에서 오른쪽 팔꿈치가 굉장히 잘 막히기 때문에 체중 이동과 회전 동작이 잘 나오기 어렵고, 이 상태에서 손목으로 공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왼쪽 무릎과 손 자체가 하나의 동작이라고 생각하면서 클럽을 내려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연습은 샤프트를 잡은 채로 왼쪽 무릎을 이동을 시켜주면서 이 그립 끝이 공을 바라볼 수 있게 연습을 해주는 거예요. 이 동작이 좀 적응이 된다면 공을 칠 때는 이 왼쪽 무릎을 이동을 시켜주면서 그립 끝을 공 방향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하체를 쓰면서 공을 칠 수 있어야 됩니다.